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느새 이제 8시가 됐네요. 이제 8시 마지막 방송하고 천회장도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우셨죠? 뭐 날이 좀 춥더라도 재미있게 보내셨으리라 봅니다. 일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아침 또 봐야겠죠. 새벽 6시. 항상 일찍 일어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들어주시고 좀 늦더라도 시간 되면 들으세요. 눈으로 볼 필요 없습니다. 눈으로 듣는 방송, 눈으로 보는 방송이 아니고 귀로 듣는 방송이에요. 귀로 들으시고 그냥 이어폰 꽂고 마을 산책, 뭐 운동하면서 공원 이렇게 뭐 산책하면서 들으시면 돼. 듣기만 하면 됩니다. 뭐 화려한 그런 뭐 제가 뭐 비주얼한 그 사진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목소리로 그냥 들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깔끔하게 <laughs> 듣기만 하시고 기회 되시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눌러주시면 됩니다. 댓글 좀 써주시고 그러시면 되니까 하여튼 여러분이 좀 잘 되는 방향으로 천회장이 항상 노력하고 좋은 소식과 재미있는 정보가 있으면은 전달토록 할게요. 삼성의 이야기는 제가 뭐 여러분에게 귀가 따갑도록 합니다. 삼성전자 이제 뭐 어느 정도 다들 전문가 됐어요. 천회장이 전문가 아니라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삼성전자 전문가 같아. 진정한 찐팬이고 매니아입니다. 삼성 없으면은 못 산다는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오직 삼성만을 바라보고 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항상 늘 고맙습니다. 요즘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아요. 좀 많은데 어디에 많냐면은 요즘 뭐 대형마트나 이런 데는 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시장이나 이런 데는 별로 없더라고. 보니까 날이 추워서 그런 건지 사람들이 좀 상당히 많아요. 그 사람들이 무엇 사는지 뭐에 관심 있는지 한 번씩 살펴봅니다. 그 시장의 트렌드나 흐름을 한번 보죠. 보면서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이렇게 뭔가 예측도 하는 거예요. 아, 이쪽 산업도 괜찮겠다, 저쪽은 별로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항상 늘 체크를 하죠. 체크를 하면서 아이디어도 얻기도 합니다. 발품을 파는 거야. 이제 발품을 팔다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배웁니다. 시행착오도 들어갈 수도 있고. 삼성전자도 이제 반도체 기업이고 하다 보니까 전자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보여요. 보이면서 이제 아이디어를 얻고는 합니다. 요즘 보니까 오랜 기간 동안 얼어붙었던 우리 반도체 시장이 이제 점차 이제 깨어날 것 같아요. 깨어날 그런 조짐을 조금씩 보인다고 합니다. 최근에 반도체 경기 회복을 시사하는 신호가 이 곳곳에서 감지가 되는 거예요. 경기 회복을 시사하는 신호가 감지된다는데 아직까지는 안 좋지만은 조금씩 보이는가 봐요. 내년에 그 전망을 좀 밝게 하고 있다, 그렇게 봅니다.
21년 이후로 이 내리막길을 걸었던 삼성하고 하이닉스 실적도 이제 3년 만에 반등을 할 거라는 거죠. 반등을 기대한다. 그래서 반도체 암흑기 탈출을 시사하는 이 강력한 지표 중 하나가 뭘까요? 이 가격입니다. 무슨 가격이냐? 메모리 거래 가격이더라. 이 메모리 거래 가격을 한번 봐야 돼요. 상승이다. 그러면 좋은 거죠. 상승. 하락하니까 아주 죽을 맛인 겁니다. 주가가 완전 작살난 거지. 삼성하고 하이닉스 등 그 반도체 제조사가 이제 고객사들한테 그 납품을 할 때 그 거래하는 가격이 있어요. 이게 꾸준히 오르면은 수익성이 개선된다. 개선 전망이 된다. 밝게 보는 겁니다. 시장조사업체 디램 익스체인지 보니 지난달 30일 기준 PC용 범용 디램 있어요. 이 고정가가 1.55달러였어. 1.55달러. 그렇게 기록을 해서 10월 대비 3.3% 상승을 했습니다. 3.3%. 앞서서 10월에도 전월 대비 15.38% 올라서 이어서 두 달 연속 상승세더라. 응? 계속 상승세더라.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 모바일 메모리 가격이 있어요. 이것 역시 또 탄력을 받고 있더라. 응? 탄력을 받고 있는데 모바일 메모리도 중요하니까. 최근에 스마트폰 수요가 빠르게 회복세를 보입니다. 모바일용 디램 가격 상승에 힘을 좀 실어주는 거죠. 메모리 가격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4분기 삼성전자 등 주요 스마트폰 업체에 납품하는 모바일 메모리 가격이 3분기 대비 한 25에서 한 28% 정도 올라가지고 시장의 기대치를 훌쩍 뛰어넘었다. 그런 이야기도 있다는 겁니다. 앞서서 시장 조사 기관에서 올 4분기 디램 가격 상승률을 기존 5에서 8%에서 13에서 한 18% 정도 올려 잡은 바 있고, 뭐 향후 업황 개선에 따라 시장 조사 기관들의 상향 조정이 지속될 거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그동안 쌓여있던 재고를 줄이기 위해서 나섰던 제조사들의 노력이 점차 빛을 보고 있는 거야. 이 메모리 반도체 제조사들은 최근에 2년간 업황이 크게 위축이 됐습니다. 그 재무 상황이 악화됐어요. 그래서 판가 인상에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이 공급자가 가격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메모리 거래가가 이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그런 분석이죠.
공급자가 가격 협상에서 우위다. 이게 중요한 거죠. 공급자. 공급자는 삼성이니까. 금융정보업체 보니 삼성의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DS 부분 그리고 하이닉스는 올해 그 연간 예상 영업 손실은 각각 13조 5,400, 8조 3,800억 정도 됩니다. 13조 5,400억, 8조 3,800억. 대규모 적자죠. 하여튼 올해는 뭐 삼성이나 하이닉스나 완전 망쳤죠. 손실로 나왔으니까. 근데 반도체 업황을 괴롭혔던 과잉 재고가 좀 해소되는 것 같아요. 이제 재고가 줄어들고 있더라. 다행히. 이 재고가 사람 잡는데 다행히 재고가 좀 줄어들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향후 실적 반등을 위한 기반 마련했고, 삼성은 4분기 디램 흑자 전환을 시작으로 이제 실적 개선 기대합니다. 하이닉스 디램 부분이 3분기에는 흑자를 달성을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하고 관세청에 보니까 우리나라 11월 이 반도체 수출액은 전년 대비 12.9% 증가해서 95억 달러 정도 집계되고, 이 반도체 수출액이 반등한 것은 작년 8월 이후 16개월 만이라고 하죠. 세계 반도체 시장 통계기구도 내년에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가 올해보다 13.1% 성장할 거로 봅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부분이 주도할 거로 보네요. 보고 있고, 메모리 부분은 내년에 약 1,300억 달러 정도 확대가 된답니다. 올해보다 한 약 40% 정도 급증할 거랍니다. 40% 급증할 거다. 내년에 삼성의 DS 부분이 연간 영업이익을 한 15조 원 정도 봐요. 15조. 한 20조 되는데 15조 아쉽네. 더 많아야 하는데 좀 작다. 하이닉스의 내년 연간 영업이익도 얘들도 한 8조 한 4,600억 정도 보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유례없는 불황에 적자를 냈던 올해와는 비교를 해보면 가파른 회복입니다. 갑자기 튀는 거야, 이제 내년에는. 갑자기 튑니다. 내년 하반기로 가면은 업황이 회복이 옵니다. 그리고 또 공급의 증가 동반되면은 메모리 가격의 상승 탄력이 점차 또 약해지지 않겠냐, 또 그렇게 보기도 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내년에는 좋아질 겁니다. 이제 바닥 치고 올라가는 거지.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올해 기회 됐을 때 한 주씩 하나씩 모아가고, 좀 탈출할 분들은 주가 오르면은 빨리 도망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도망가시오. 자꾸 막 도망가라고 팔아라고 내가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주식 투자는 강요하는 게 아니야. 기회 되면은 빨리 털고 나가세요. 불안한 분들은 그게 낫잖아요. 괜히 자신감도 없고 용기도 없고 멘탈도 약한데 계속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 식으로 주식 투자하지 마십시오. 응?
그러다 나중에 우울증 옵니다. 괜히 우울증 오고 하니까 아니다 싶은 분들은 주식 투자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 하시고 그냥 본업에 충실하세요. 본업에 충실하면 그게 오히려 본인한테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개미들이 주식 투자해가지고 성공한 사람이 별로 없는 이유가 다 있어요, 여러분. 다들 공부는 열심히 해. 막 뛰어납니다. 다들 뭐 서울대급이야, 공부하는 거 보면은. 하지만 왜 안 될까? 서울대, 연고대 나오고 스카이 나오고 뭐 미국 하버드, 뭐 프린스턴, MIT 나온 애들도 주식 투자 잘 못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다 이유가 있어요. <laughs> 이게 머리로 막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 투자라는 게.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말 그대로 멘탈 게임이에요. 멘탈 게임. 멘탈 게임입니다. 엉덩이 좀 무겁고, 응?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끈기와 인내, 뭐 그런 사람들이 잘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힘듭니다. 꼭 머리 좋고 공부 잘하고 지식 많다고 잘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고생하셨고 편안하게 주무시고 내일 새벽 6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